예, 10차 강의 시작합니다. 부동, 용마루, 용마루니까 큰 나무죠. 예, 굉장히 삼을 뜯으죠. 용마루를 짐지고 남쪽은 구죠. 예, 남쪽의 구리로 들어가는 것은, 즉 3하고 9가 만나면은 저견 우두커니 뜻하지 아니하게 청당 집이죠. 예, 집에서 아주 좋은 일을 보게 된다. 불꽃을 보게 된다는 게 빛이 난다는 이야기죠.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예, 구거라고 읽어졌네요. 예, 수레를 몰고 간다는 것은 보통 책에서는 6으로 보는데 종우명 선생은 예, 3목으로 봅니다. 그리고 대궐의 북쪽 문을 저는 이게 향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 그쪽으로 가는 것은 예, 때가 돼서 말하자면 단조라는 것은 예, 교지, 요즘으로 말하자면은 임명장을 수시로 받을 일이, 그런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그 다음에 생기가 하나도 문에 들어온 것이 없어요. 그러면 양식이 하루 먹을 양식도 없을 만큼 다리 절건자인데 공궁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이와 반대로 왕신이 혈에 이르면은 또 문에 이르면은 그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부가 천상자의 보물을 쌓아놓는다. 그래서 이것은 생기가 없는 것과 또 왕기, 이 두 가지를 나타내죠. 예, 어려운 거 아닙니다요. 예, 3559 있죠. 3559 부라는 것은 배다, 애다. 여기서 짐질지와 등 뭘 지고 간다는 것은 결국 우리 현공풍수는 애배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3에다가 구자화가 추가되는 거다 이거요. 그래서 진이라는 것은 시작한다는 것이고 이라는 것은 본다는 것인 거예요. 그래서 청당에서 재환이다. 그런데 말하자면은 집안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면 좋겠네요. 다음에 1하고 6, 1하고 6은 땅에서 이루어지고 하늘에서 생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1하고 1은 16은 생성수를 의미한 겁니다요. 그래서 천지가 생생 계속 상생상생하서 하여 불식 쉬지 않는다 이거죠. 왜 그러면 이게 인육수기 때문입니다. 생성수다 이거죠. 생성수. 그래서 반드시 교지가 임명장을 자주 받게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계속 계속 승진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요. 생기가 없고 왕기가 있고, 요런 말은 모두 다 뭐냐면은 생한 것을 말하고, 생하면 마땅하고 그가면 마땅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와 반대로 왕하면도 마땅하고 또 쇠도 마땅하지 않다 이거죠. 이게 의자가 틀렸네요. 마땅을 의자로 써야 되죠. 이것은 왕을 따르고 쇠를 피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다. 뭐 중요한 것이면 쉽죠. 경주예요. 부나 구는 애배한다는 말이다요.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삼자이고 구자이다 이거요. 구운의 산을 갖다가 거두어 들이는 거야 되니까 구운이니까요. 여기에서는 지금 인물을 나타내니까 산의 구가 더 적당하고 있죠. 산성구고 물은 삼이다 하면 목생화르죠. 근데 만약에 물을 거두어 들일 때는 물이 구가 될 수도 있죠. 그러면은 산성은 삼이 되고요. 이렇게 분배가 됐을 때는 목생화로 목은 문이고 화는 빛이고, 그래서 문명이 찬란한다는 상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요 산성구에다 산성삼이 더 적합하다고 봅니다. 가문의 영광이라고 쓰니까요. 가문의 영광은 뭐 재물보다는 돈하고 관련지어서 말할 수가 있겠죠. 또 사문이다면 또 산성이 삼자고 또 물은 또 물이 삼자이든지 이렇게 만났을 때도 목생화인데, 자평이죠. 서자평 명학 지난 시간에 나왔었죠. 식상, 십신의 종류 중에 식신과 상관이란 말이죠. 내가 생해주면 식상이죠. 그래서 수를 뱉어내고 이게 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총명제하고 경세치용의 뜻을 품는다.
그래서 359는 총명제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것도 359는 총명제인데 여기에서는 1659 지금 비슷 16 내지는 1359 비슷해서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것도 출세를 한다는 이야기, 공부를 잘해서 출세를 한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 다음에 거구북궐 속본에서는 보통 뭘로 풀었냐면 16으로 풀었다 이거요. 근데 필자는 여기 종우명 선생이죠. 종우명 선생은 13으로 이해한다 이거죠. 여기에 삼백은 거가 되고 장남이 되고 태자가 되고 제후도 되죠. 제후. 우리나라로 말하자면은 도지사격이죠. 그런데 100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육건의 육건에서 중요에서 나왔다 이거요. 그런데 건이라는 것은 큰 붉은색이고, 그러기 때문에 감색은 붉은색이 될 수도 있다 이거요. 본래 감색은 감의색은 본래는 흑색이죠. 흑색. 그런데 우리가 100, 600, 800 이런 말이 있죠. 그때 그 100이라는 것은 그 특별한 의미가 없고, 예를 들자면 여기 저기 읽어볼까요? 여기가 100이죠. 여기가 100, 600, 800. 그래서 이것은 특별한 의미는 없고, 색깔에 대한 의미는 없고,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요. 아침에 해가 뜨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다시요. 이것은 주간으로 봅니다. 주간. 주간으로 보고 이 세 개는 야간으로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때쯤 되면 노을이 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달이 뜨죠. 달이 뜨면 달은 백색이죠. 그래서 이 세 개의 국을 갖다가 100, 600, 800을 달빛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본래 감은 흑색인데, 흑색으로 보죠. 흑색으로 보는데 여기에서는 붉은 단어로 지금 주역을 인용해 가지고 해석을 했는데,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산이든 물이든 일삼이 만났다. 일삼이 만나면은 요즘식으로 말하자면은 임명장이 된다 이거요. 그래서 이것도 고급관리인데 또 목이 감궁으로 들어오면 봉지신기란 말이 있죠. 여기서 봉지라는 것은 고급관리인들이 과거에요. 중국에서요. 이 특정 지역에 모여 산 것이 봉지입니다. 그러니까 3호고 1호고 만나면 몸이 귀해진다. 그 말이나 여기서 임명장을 받아서 높은 벼슬에 오른 거나 이제 그런 차원에서 지금 목이감국 봉지신기란 말까지 이 종민선생이 동원을 해서 설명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인육이 꼭 틀린 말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인육의 육이라는 것은 동물로 치자면은 거는 말에 해당되죠. 그래서 국어 한다는 것은 말을 타고 수레가 말이 수레를 끌죠. 그래서 인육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요. 다음에는 향수일석은 재복의 병이다. 병이란 건 손잡이죠. 자루죠. 칼자를 쥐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향궁의 향성은 아주 재앙과 복의 어떤 중요한 관건이 된다는 이야기죠. 유명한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물을 거두었을 때에 거기에 물을 거두었을 때인데 그것이 색이나 사기나 태기가 도향에 이르렀을, 그렇게 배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생기가 하나도 문에 들어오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런데 생황이 도향 향에 이르는 것으로 에배됐을 때는 왕신이 혈에 이르른다. 그래서 가난하고 부자는 단지 어디에 있냐? 득시 별의 1에서 9까지 별의 시간을 득하느냐 아니면 시간을 얻지 못하느냐. 득시는 득령, 실시는 우리가 신령이라고도 표현하죠. 그래서 아주 때가 중요하다. 뭐 다 아는 내용이네요. 다음에 예가 있네요. 자자오양. 칠운의 자자오양은 쌍성해양이네요. 그런데요, 송궁, 이궁, 공궁 세 개의 궁의 향성이 전부 다 168로 되어 있어요. 삼길수로 되어 있죠. 그래서 옛날에 이걸 뭐라고 했냐면은 삼길인즉 이것은 실로, 이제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공궁에 800이 있고요. 칠운의 팔자는 생기고요. 송궁의 일은 하원의 보자기입니다. 하원의 보자기요. 예.
생황지기는 아니라도 보자기에 해당되죠. 그래서 이것이 진짜 길성이다 이거예요. 진짜. 그런데 다만 향수의 600은 7운의 택이죠. 그래서 길이 아니다. 근데 여기서 길이 아니다고 했지 흉이라고 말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제 의견으로는 지금 현재 여기가 7운이에요. 7운은 오행으로 7금운입니다. 그런데 향궁의 향성이 현재 6자예요. 6자. 6자는 삼길성 중에 하나지만은 일단 택이라고 했어요. 비록 택이는 택이지만 6이나 7은 똑같은 금의 운에 해당되기 때문에 길하지는 않지만 흉은 아닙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비록 택이지만은 양쪽의 1, 8의 기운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주 최고 길은 아니지만 평길 정도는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칠운의 자자 오양집은 경우에 따라서요. 만약 공궁의 대문을 낸다면은 공궁의 대문을 낸다든지, 그렇지 않고 음택이라도 앞에 이렇게 물이 좌선수든 우선수가 되든 간에 이렇게 흘리면은 아주 좋은 음택 또는 양택이 되죠. 근데 참고적으로 칠운에는 중궁에 3호고 2가 있어요. 그래서 칠운의 자자 오양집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발운에도 마찬가지고요. 칠운에도 마찬가지지만은 구설 시비가 있는데 특히 이 부모를 모시고 사는 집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집에서는 부모를 모시지 않는 것이 풍수적 이론이죠. 다음이요. 생기가 문화에 들어오지 않으면은 하루를 버틸 식량도 없다고 그랬죠. 만약에 세 개의 궁에, 여기 세 개의 궁에 향수에 유수하고 여기 물이 있어요. 그런데 1호고 8에는 물이 없어요. 손과 곤 이 궁에는 무수다 이거. 그런데 양택에서 대문을 어디에 놓으면 가운데다 열었어요. 그리고 무편문, 왼쪽이나 오른쪽에 편문이 없어요.
중국에는 대부분 아주 오래되고 큰 집의 저택 같은 경우에서는 문이 정면에 있습니다. 정면에 있는데 이 정면의 문은 특별한 큰 행사가 있을 때만 사용하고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쪽 여기에서 지금 자자오향이니까요. 송궁 쪽에다 대문을 내는 경우가 거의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른쪽은 백호라고 해가지고 좀 좋게 여기지 않고 이쪽은 청룡문이라고 해서 비교적 좋게 일반적으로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앞에만 물이 있다 이거예요. 앞에만. 그런즉은 칠운의 생기가 문으로 들어온 것이 없기 때문에 경제가 박약하다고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박약할 정도라고 저는 보지 않고 그냥 보통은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또 그래서 생계가 의지할 데가 없어요. 의지할 데가 없어서 옛날에는 이런 경우가 아사 굶어 죽는다는 예가 있는데, 그래서 어찌 말하자면 양건일숙뿐이니까 아주 심하다는 이야기인데, 좀 이것은 전무생기 입문에서 양건일숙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요. 이런 상황 때문에요. 다음에 자자예요. 자자오양에는 저 칠운하고 달리 쌍성 해양이 되죠. 88이 한국에 모였습니다. 당령지 800성 88이요. 향수에 모여 있어요. 같이 이르렀어요. 그런데 앞에 수수산이 있거나 앞에 좋은 산, 먼저 물 먼저 이야기했네요. 물이 앞에 있어야 되죠. 그리고 물 뒤에 좋은 산이 있거나 혹은 전수. 이 전수라는 것은 밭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디 계단식 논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제일 적합합니다. 그래서 창판수라는 것이 있죠. 현계형이죠. 요게 수전이라는 것은 이게 논이라는 뜻입니다. 논이 계단식 물이라고 생각하시고 먼 곳에서부터 내 집 또는 내 묘에 물이 이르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부터 낮은 곳에서 이르어야지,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물이 층층으로 나를 향해서 조공을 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왕신이 도열하는 것이 되어서 부가 천상을 쌓는다. 그래서 이런 경우 소위 뭐 다복, 다수, 다남자, 이런 땅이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일육 또는 16, 16 또는 뭐 13도 가능하다고 썼죠. 곤방에 16이는 좀 굉장히 좋아요. 첨수지산이 있고 또 태방에는 월량한 둥글고 밝은 연못이 있다 이거예요. 그랬을 경우에는 거구북궐 또 16이란 건 허룡규백이란 말도 있죠. 그래서 서양이랑 책을 좋아한다는 이야기죠. 즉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이야기죠. 책의 향기니까요. 서양의 문제로 말하자면 학자나 사상가가 많이 나온다 이거죠. 다음에 파룬의 임자병양의 경우에 지금 삼구를 이야기하는데요. 병방의 향성 구자예요. 원단반도 또 역시 구자인데 그래서 구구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것은 복음이 된다고 썼죠. 그래서 앞쪽에 산이 가깝게 막혀 있으면 복음이 되니까 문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는 공광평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파룬의 구자니까 앞에 물이 있으면 좋죠. 그런데 운반이 또 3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부동 입남리 이것에 대해서 말하자면 삼하고 구자가 이렇게 지금 모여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근데 병상에 병방의 지연수 무릎 모양이 갈지자나 거무련자 모양으로 굽이 돌아 흐르는 것이죠. 그런 물이 나를 향해서 특별히 낭을 향해서 있거나 또는 앙천호, 앙천호라는 건 산상호수입니다. 예를 들자면 백두산 천지 같은 것이 앙천호에 해당되겠죠. 그런 식으로 혀를 향하고 있으면 군에 이르러서 창업해 가지고 목생화로 하기 때문에 발복이, 목생화는 좀 빠르죠. 치융, 속 빠른다. 근데 군의 창업을 한다고 하지만 파룬에도 아주 좋습니다. 파룬에도 창업이라는 말은 삼자에 해당되기도 하고 삼자에 해당되죠. 3이라는 것이 지금 본래 3이라는 것이 원단만으로 치면 동쪽이죠. 동쪽에서는 해가 뜨죠. 그래서 이 3자가 창업이 됩니다. 창업하고 비슷한 숫자가 또 8자가 있죠. 예, 8자 같은 경우는 창업도 되지만은 직업이 바뀌는 새로운 변화, 팔자는 새로운 변화이기 때문에 그래서 창업의 숫자는 여기서 3자도 되고 8자도 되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화당환채, 집안에 아주 화려하고 밝고 그런 일들이 생긴다. 바꿔 말하자면 가문의 영광이라고 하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359 9인데 이번엔 대패라고 했는데 지금 8운에 359 9가 지금 건궁에 있네요. 8운에 3자 뭐 쓸모가 없죠. 쓸모가 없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359 9가 있는데 지금 9자고 3자고 만약에 바뀐다면 좋죠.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3자이기 때문에 3운이라면 좋겠죠 또요. 예. 원문 볼까요? 술방의 향성이 3이고 운반은 9다 이거요. 그래서 부동 입 남리하지만은 지금 8운의 3자죠. 단 3벽은 800토 운의 난성입니다. 난성이란 말이 가끔가다 나옵니다. 난성이라는 것은 운을 상긍하는 숫자죠. 그러니까 현재 800은 토운인데 300은 목이죠. 그래서 목국토를 하는 숫자, 목국토를 하기 때문에 8운의 난성은 3자도 되고 4자도 됩니다요. 4자도 돼요. 그리고 또 생환기가 아니고 살기가 되므로 만약 이 건방에 물이 있으면, 건방에 물이 있으면은 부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대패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3자가 말하자면 두 가지 안 좋은 거죠. 난성이면서 살기가 이기 때문에 아주 안 좋다고 판단하는 거죠. 그럼 여기 어느 정도냐? 그건 물의 원근, 대소, 또는 물의 모양이 나를 감싸는가 아니면 반대로는가, 그 정도에 따라서 그 대패의 정도가 조금씩 달라지겠죠. 오늘은 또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뵙죠. 감사합니다.